천구백육십육 년 십일월 십오 일 미국 웨스트 버지니아주 포인트 플레전트. 어두운 시골 도로를 달리던 두 커플은 그날 밤 평생 잊지 못할 존재와 마주쳤다. 차량 헤드라이트에 비친 건 키 이 미터가 넘는 거대한 날개 달린 인간형 생물. 무엇보다도 공포스러웠던 건 어둠 속에서 강렬하게 반짝이던 붉은 눈이었다. 남성 운전자는 놀라 급히 차를 몰았지만 그 괴물은 도로 위로 붕 떠올라 백미러 속에 따라 붙기 시작했다. 마치 이 세상 존재가 아닌 듯한 움직임이었다. 이후 포인트 플레전트에서는 수차례 같은 괴조 목격담이 이어졌고 일 년 뒤 실버 브리지 붕괴 사고가 발생하자 사람들은 이 생물이 재앙을 경고한 것이라 믿게 된다. 신문 헤드라인은 거대한 새인가 괴물인가라는 충격적 문구로 뒤덮였고 모스맨은 결국 현대 미국 도시 괴담의 전설이 되었다.